이거 혼나야 돼 진짜.
이거 의사가 와도 못 살릴 것 같은데? 여기다 버리면 되나요? 근데 이거 살릴 수 있는 딱 한 번의 방법이 있어요. 딱 한 번밖에 안 된대요. 근데 아티스트끼리도 이런 거 잘 공유 안 해.
알려주기 싫은데.
브러쉬 그냥 다른 브러쉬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낵툴의 엄아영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낵툴의 근무 한 달 차인 하준 부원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제가 하준 부원장님을 어낵툴로 모시려고 3개월간 푸시를 계속했어요. 그 얘기는 이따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실제로 저희 청담 어낵툴에서 고객님들께 직접 사용한 브러쉬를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저희 하준 부원장님의 브러쉬고요. 이거는 저의 브러쉬인데 세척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의 기본이 정말 위생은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객님 피부에 닿아야 되는데 브러쉬의 상태가 오염이 되어 있거나 하는 거는 서비스 마인드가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위생에 굉장히 저는 좀 철저해요. 요즘에는 더더욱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피디님들의 <laughs> 상처받지 않기.
이제야 보는 거예요? 이거 진짜 너무 기대되잖아요. 여기다 버리면 되나요?
<laughs> 근데 너무 검소하시다.
근데 이분은 남잔가? 왜 이거밖에 없지? 이거 보세요. 이거 안 되잖아요, 지금 이거.
이거 나의 플릭 브러쉬인데. 이거 혼나야 돼 진짜.
이거 의사가 와도 못 살릴 것 같은데?
우리의 모공 안에 있는 노폐물, 찌꺼기 그런 것들 다 여기 들어가 있단 말이죠. 일단 빨아들이면 정말 꾸정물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요것도 보면은 이거는 오늘도 메이크업 하셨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제 주변의 지인들 다 상태가 이 정도까지이긴 한 것 같아요.
냄새 한번. 안 나. 관리 잘하셨네요. 이렇게 도톰한 애들이 빨기도 힘들고 말리기도 힘든데 일반 분들은 더 힘들 수도 어려울 수 있을 거라 같아서 여기 제품이 있는데 진짜 좋아요. 이런 얘기 해도 돼요, 근데? 비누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게 안 떨어져요. 어머나. <laughs>
거짓말하면 안 돼요.
우리 집 건 안 떨어졌는데 얘가 왜 떨어지지? <laughs> 원래는 그냥 이렇게 잡고 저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해요. 그러고 이렇게 탁 털어서 다시 잠가서 이렇게 보관하고. 이 케이스가 있으니까 저는 네, 너무 간편해요.
너무 간편하다. 브러쉬 세척 주기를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가장 베스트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고 하고 한 달은 넘기지 마세요 라고 해요. 고객님의 피부를 위해서 전 그렇게 가이드를 좀 드리고 있어요. 아, 근데 파운데이션은 다르죠.
네.
파운데이션은 물티슈로라도 조금 세척해서 쓰세요.
맞아. 가루는 좀 더 써도 되고 파운데이션은 좀 빨리 빨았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사용하는 브러쉬들은 요 아이들인데요. 화홍 브러쉬가 원래는 화방 브러쉬인데 거기서 화홍 M이라고 파운데이션 전용 브러쉬를 메이크업용으로 냈어요. 꾸셀 거를 많이 썼었다가, 그쵸?
모양이 비슷하네요. 네.
제가 딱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스퀘어보다도 이렇게 라운드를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애정의 플릭 브러쉬. 구간을 확실하게 여기를 컬러를 넣어야 될 때 얘로 하기 너무 편하거든요. 커버 플러스 블러셔까지 사용하는 용도로 쓰고 있죠. 바세린을 안 묻혀 놓으면 하이라이터로 써도 돼요. 얘 사실 다기능이에요. 멀티예요, 사실.
이 브러쉬는 다른 브러쉬랑 대처가 안 된다 하는 브러쉬 이건데, 일단 이 하이라이터 브러쉬는 진짜 많이 써가지고 이거는 원장님 거거든요.
너무 됐다.
제 거 작아졌어요. 작고 납작해졌어요.
저는 여기가 이게 살아있잖아요.
네네네.
여기 없어.
죽었어요.
마모됐어.
원장님 아까 이거 저 이거 노즈 쓰는데 원장님 봐봐요.
오!
똑같은 거예요. 보여요? 이렇게 하도 써서 다 마모된 거예요. 저 진짜 옛날에 거의 뭐 시도세분한테 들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인조모들이 원래 이렇게 일자였는데 막 갑자기 이렇게 일로 간다던가 일로 가다던가.
응.
근데 이거 살릴 수 있는 딱 한 번의 방법이 있어요. 딱 한 번밖에 안 된대요. 근데 <laughs> 나 너무 사기꾼 같아.
뭐지? 그건 뭐야?
이걸 뜨거운 물에 한 5분 정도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그 다음에 찬물로 한번 이렇게 그냥 헹궈주면 다시 이 모들이 돌아와요. 이렇게 꺾였던 애들이 이렇게 서져요. 아 근데 이거 막 펄펄 끓는 건 아니고 그냥 정수기에 온수 정도. 근데 그게 인조모만 되는 거예요. 천연모가 되는 건 아니고 몇 번이고 계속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내 기준에 딱 한 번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실제 샵에서 하는 브러쉬 세척법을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샵에서는 저희가 흐르는 물에 하긴 해요. 오늘은 이제 여건상 이렇게 받아져 있는 물로 할 거고, 샴푸로 한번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쉐딩 브러쉬예요. 처음에 할 때 그냥 물에 적셔야 돼요. 충분히 적셨으면 한 번 정도 이제 펌핑을 이제 한 거를 이렇게 묻혀요. 돌려가면서 여기서도 이제 저는 결을 잘 살리죠. 저도 스텝 때 브러쉬 진짜 많이 빨았어요. 매일매일 한 50자루는 빨죠. 선생님이 그때 막 5명, 6명이었을 거예요, 저희 때는.
맞아.
근데 지금은 더 많기 때문에 지금 한 10명 되면은 아이들 거의 하루에 100자루는 빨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좀 짜요. 세게 이렇게 짜면 안 돼요. 뭐가 다 나오기 때문에 살살.
맞아.
그래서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아까 그 쉐딩기가 없어졌잖아요. 원래는 흐르는 물에 하는 거예요. 이 샴푸기가 없도록 최대한 이제 살살 살살이지만 물기는 빠지게 <laughs> 한 다음에 이제 트리트먼트를 하는데, 진짜 이렇게 이 정도 살짝 물기를 갖고 와서 이런 식으로 항상 빨아왔었어요. 이런 식으로 빨아서 이 브러쉬 안에 트리트먼트가 없어야 돼요. 얘를 걷어내는 거, 얘를 씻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흐르는 물을 할 때는 물줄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 맞아.
물줄기에 맞춰서 해야 돼요.
이 동작을 되게 여러 번 반복해야 되는 거지, 내가 이 속을 닦겠다고 갑자기 이렇게 브러쉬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요 대 여기 있잖아요. 여기까지 물에 닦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속에 물 들어가서 나중에 이렇게 띵 이렇게 빠져요. 예전에는 진짜 많이 빠져가지고 맨날 AS 보냈는데 요즘에는 이거 빠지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세척이 너무 잘 됐죠. 이제 이렇게 눕혀서 말립니다. 베이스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비누로 해요. 물을 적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확실하게 이 안에 있는 노폐물들, 찌꺼기들 그런 걸 조금 걷어내야 되기 때문에.
저 스텝 때 몰래 그렇게 했었어요. 이거 나름 그래서 저 철학이 있었거든요. 비슷한 섀도우에 천연모에 비슷한 사이즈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그냥 한 3개 정도 잡고서 동시에 그냥 이렇게 했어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근데 솔직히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어쩔 수 없이 안 돼요.
안 돼. 하나씩 해야 돼.
하나씩 해야 돼, 얘는.
이거 하고 그냥 트리트먼트 이 정도거든요. 정말 소량인데 이렇게만 해도 충분해요. 린스기를 빼야 합니다. 전용 세척제로 했고 트리트먼트를 했습니다. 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천연모 빨 때 안에를 바른다고 뭐 이렇게 열고 그러면 안 되고요. <laughs> 이걸 꾹꾹꾹꾹 눌러요. 그러면은 이 비누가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저는 이렇게 두드리는 동작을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네요. 브러쉬를 많이 손상시키기도 하셨나요? 많이 뽑아 먹었죠. 이 천연모들은 속에서 엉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저 이거 빗으로 빗기는 해요.
진짜?
네, 원래 사이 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애들이 막 이렇게 힘껏 하면은 그럼 애들이 이렇게 안 모여 있어요. 속으로 들어가서 얘네가 자꾸 벌어져요. 그러면 여기 반쯤을 이렇게 열어서 확인해요. 그래서 이걸 다 일일이 이렇게 비껴줘요.
헉!
안에 말려 들어간 애들이 있나 없나. 저는 그 린스는
린스 아예 안 해?
네, 아예 안 해요.
왜 안 해?
모든 브러쉬 안 해요.
트리트먼트를 정말 잘했을 때의 브러쉬의 결이 진짜 보들보들하거든요.
저는 그냥 무조건 뽀송. 이 털들이 다 살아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빨리 빨아야 될 때 트리트먼트까지 할 수 없는 상황일 때는 얘로 그냥 하거든요. 이걸로 할 때는 한 번 정도 펌핑을 하고 적신 다음에 물 그대로 살짝 갖고 와서 여기서 블렌딩을 하는 거예요. 살판에서 하면 이제 다 나와요. 얘는 사실 트리트먼트가 필요 없어요. 여기서도 이거 하시면은 린스 안 하셔도 돼요 이랬어요.
그래서 저는 전용 클렌저로 썼을 때 제 기준에는 유분기가 있고 보들보들하다 이렇게 느껴서 저는 비누를 썼던 것 같고, 원장님은 좀 촉촉한 그 아이를 좋아하니까 저 세정제를 썼던 것 같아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얘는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게 중요해요.
잘 짜내야 돼요. 덜 짜냈고 이틀 3일 말리면 냄새 나거든요. 무조건 하루 안에는 말라야 냄새가 안 나는데 덜 짰으니까 나는 이틀 말리면 돼, 3일 말리면 돼 이러고 안 돼요. 그러면은 냄새 바로 올라와요.
한 번 더 이렇게 해요.
이렇게 뾰족하게 모아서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네. 이거 막 놓는 것도 꼭 이렇게 놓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여기 요렇게 놓을 때 얘를 이렇게가 아니고 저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거 중요해. 맞아. 항상 여기 이게 걸쳐져 있어.
<laughs> 네네.
완전 있어요. 우리 하준 원장님 좋아하는 거. 브러쉬 전문 업체에서 만든 건데 여기다가 이게 다 이제 보세요. 스폰지 이 정도를 이제 해요. 증발이 잘 되기 때문에 꽉 닫아야 돼요. 한 달 뒤에 보면 없어져요. 잘 닫아야 되고 이렇게 검은 섀도우를 썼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결대로 한번 꾹꾹 누르면 꾸셀에게 진짜 감사를 보냅니다.
여기 티슈 한번 닦고 바로 쓸 수 있어요.
바로 비싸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파운데이션류의 브러쉬들은 바세린 작업을 저는 꼭 하거든요. 다른 브러쉬를 다 세척 후에 바세린 길들이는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너무 빨고 싶어요.
원장님이 이거를 빨아보세요.
빨리 빨리.
저는 이거를 <laughs> 빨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good.
이 정도면 이거 블러셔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laughs>
자, 이제 파운데이션 갑니다. 파운데이션은 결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영락없이 이렇게 컬러가 나오고 있어요. 와우, 이거 한 5번 빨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걸로 진짜 파운데이션 다시 할 수 있어요. 컨실러 굳혀놓은 것 같아요.
진짜 현타가 오고 있는데 텐션감 있게 이 안에 있는 걸 조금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더 굳어지니까 안에서.
브러쉬가 다 빨렸는지 안 빨렸는지 감이 안 오잖아요. 이게 흰 거품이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이렇게 주황 색깔 거품이 나오면 안 되고. <laughs> 또 이게 거품이 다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 계속 문질러 봐야 돼요. 아무것도 안 나와야 돼요. 그냥 물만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얘는 아직 한참 더 해야 돼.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빨리는 브러쉬였어요? 빨린 지 얼마나 됐지?
그니까 지금 이거 두 번 했는데도 아직도 핑크예요. 아니면 이걸로 크림을 쓰셨나? 이 브러쉬 혹시 크림 블러셔 쓰셨어요?
진짜 브러쉬에 대한 모욕입니다. 이것은. 너무합니다.
이제 완전 조금 거품이 하얘졌어요. 아, 진짜 세 번 만에.
하얘졌어. 원래 파운데이션 브러쉬 잘 이렇게 안 보는데 이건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얘는 상태가 좀 좋은 애였나 봐요. 그쵸?
사서 한 번도 안 빨았죠.
<laughs> 그래서 뭐가 아직 살아있어요.
세모 같아.
세모 같아요.
제가 잘 빨면 사람들이 새 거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빠니까. 이거 좀 이따 원장님한테 그것도 먹여달라고 하세요. 바세린까지.
먹여드릴게요. 어떻게?
공동으로요? 한 브러쉬를?
전혀.
<laughs> 진짜 예민한 거예요, 브러쉬. 뭐 섀도우나 이런 거 쓰는 거 갖고는 절대 뭐라고 안 하는데 브러쉬 쓰는 거는 혼나요.
브러쉬는 서로에게 예의가 아니에요. 그분은 이 브러쉬로 쉐딩을 쓰는데 나는 이 브러쉬로 섀도우를 써. 톤 자체가 틀려버리잖아요. 큰일 납니다. 아, 맞다. 저희 하준 부원장님이 어낵툴에 오신 지 9월이니까 한 달 넘었네요. 제가 하준 부원장님을 인스타로 딱 봤는데 어? 와, 메이크업을 너무 멋있게 잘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 뒤로 어떤 방송에서 옆자리에 앉게 되는 거예요. 먼저 저한테 샵에서 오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절 모르는 거예요. 모를 수 있죠. 제가 뭐라고. <laughs> 절 모를 수 있죠. 저는 청담의 어낵툴이라는 샵에 있어요. 그랬더니 어? 저 어낵툴 되게 좋아하는 샵인데? 제가 DM 보냈잖아요. DM까지 보냈단 말이에요. 씹히고 나서 딱 만난 거예요. 우리 샵을 보여줘야겠다. 그래서 놀러 왔어요, 한번.
저는 진짜 밥 먹으러 간 거였거든요. <laughs>
근데 원래 가지도 않잖아요.
저 원래 다른 샵 아예 가지도 않아요. 그 뒤로 계속 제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갔다 온 이후로 한 두 달인가 흘린 것 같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연락이 없었어요. 두 달 동안.
저는 이제 기다렸죠.
왜 연락이 안 오지? 이쯤이면은 다시 연락이 올 때가 됐는데? 약간 <laughs> 왜 연락이 안 오지? 생각한 그 다음 날인가 바로 또 원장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왔으면 너무 좋겠었어요. 간절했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라면 예쁜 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는데 하준 부원장님의 메이크업 스타일은 빈티지한데 되게 멋있어요.
근데 저는 슬럼프에 빠져있을 때였거든요. 내 메이크업 너무 비주류야. 이쁜 메이크업으로 전향해야겠어. 근데 원장님이 되게 인정해주는 것 같았어요. 내가 그동안에 해온 메이크업을 어낵툴에 가면은 인정받을 수 있겠다 싶어서.
말 말리는
그거 다 제가 하는 거예요. 이명아 그 캐릭터 빼고는 지금은 제가 다 하는 거예요. 유리나 그러세요 그럼이나 네일샵이나 성형외과나 그런 거는 다 제가. 랄랄이 꼭 요구하는 게 있어요. 진짜 분장팀이 한 것처럼 완벽한 거는 자기는 싫다. 조금 허술하면서 <laughs> 그런 디테일이 있었거든요.
저희가 가져온 브러쉬는 이렇게 다 세척을 했습니다. 제가 세척한 저희 PD님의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지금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결 들이는 걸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메이크업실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거 주니어들한테 말해서 빌려왔거든요. 도대체 어느 정도 해야 돼요? 모르시는데 그냥 이렇게 면봉 깊게 한번? 저는 한 요 정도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손에다가 더시고, 자 보세요. 앞뒤로 일단 얘를 넣어야 돼요. 깊게 눌러서 넣어주시고 엄지검지로 해서 얘네를 이렇게 하나씩 납작하게 잡는 거예요. 잡은 쪽과 안 잡은 쪽에 두께감이 틀려져요. 납작하게 완전 붙여버리는 거예요. 칼처럼 계속 얘네들을 이렇게 눌러가면서 딱 잡아야 돼요.
너무 뾰족해요. 너무 다른데 아까 거랑. <laughs>
이제 사용 직전에는 그냥 이렇게 마른 티슈 있죠. 마른 티슈로 바세린기를 닦아내야 돼요. 얘도 이제 잘 닦아야 돼요. 막 뽑아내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바세린기를 조금 닦아내면서 결은 망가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근데 저 이거 처음 봐요. 아티스트끼리도 이런 거 잘 공유 안 해요. 브러쉬 그냥 다른 브러쉬예요. <laughs> 그 위에 매핑 이렇게.
이거?
아, 맞아.
이거 알려주기 싫은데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놔요. 이렇게 늘어나니까 통풍도 되게 잘 되고 얘도 돼. 그치?
맞아, 얘도 돼요. 이 큰 애도 돼요.
말린 다음에 뭐가 좀 벌어졌다면 얘로 싹 이렇게 해놓으면은 형태를 조금 예쁘게 얘가 좀 잡아줘요. 제가 그동안 컨텐츠를 촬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브러쉬의 정보, 브러쉬 관리법에 대한 댓글을 되게 많이 봤었어요. 오늘 이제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제가 직접 세척을 하면서 관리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요.
브러쉬 컨디션이 메이크업에 되게 큰 영향을 끼치니까 구독자분들도 꼭 브러쉬 관리를 지금 저희가 알려드린 것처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필터 없이 정말 어떻게 관리를 하고 계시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laughs>
<laughs>